<laughs> 오이와.
안녕하세요, 태은짱입니다.
진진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재밌는 심리 테스트를 제가 가져왔어요.
뭐지?
좋아하는 색깔로 보는 성격인데요. 자, 먼저 진지씨, 어떤 색깔을 좋아합니까?
저는 흰색이 좋아합니다.
아, 그렇군요.
<laughs> 네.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당신은 고독한 가정교사 스타일입니다. 유행이나 이슈에 민감해하지 않는 아주 태연한 성격이지만 간혹 자신은 물론 다른 사람에게도 엄격한 모습을 보이기도 합니다.
오.
어때요? 잘 맞는 것 같습니까?
어느 정도는 맞는 것 같아요. 네, 제 생각엔 어느 정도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오, 그래요.
그럴듯한데요. 여러분은 좋아하는 색깔이 뭔가요?
네.
빨, 주, 노, 초, 파, 보라, 검정, 흰색, 갈색, 핑크 중에
자, 여러분은 어떤 색깔을 좋아하시나요? 일단 제가 쿠폰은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자,
강승호님이 분홍이라고 해주셨는데요.
네.
일단 분홍은요, 핑크색이죠.
네.
겉바속촉 쿠키. 강한 성격처럼 보이지만 감정적으로 여린 편이라고 합니다. 섬세해서 다른 사람의 감정 변화를 잘 캐치하는 재능이 있고요. 반면 이상주의적인 면이 있어서 현실을 도피하는 성향이 있다고 합니다.
네.
맞나요?
맞나요?
지금 윤태님
자, 윤태경님, 혹시 정치 색깔인가요? <laughs> 라고 하시는데 절대 아니고요.
색깔이 되게 많은데 이상합니다.
<laughs> 절대 아니고요.
이 와중에 이용우님 파란색이요 라고 하시네요.
네.
파란색은 명탐정 코난, 상황대처 능력이 뛰어나고 논리적인 매력이 있다 때문에 주변인들에게 신뢰를 받는 편이나 다른 사람의 눈을 지나치게 의심하는 면도 있다. 근데 혹시 보라색은 없나요? 저는 보라색을 골랐거든요.
저는 흰색을 골랐어요. 저랑 비슷한 색을 좋아하는 사람이 없나요?
보라색이 없네? 그러면 보라색이 나왔다. 내가 말할 거네.
<laughs> 네.
비지니님 보라색 말씀하셨는데요. 감수성 빼면 시체라고 감수성이 풍부하고 로맨틱한 면이 있다고 합니다.
오.
직관력이 뛰어나 사람 잘 본다는 소리를 듣고요. 개성이 강한 예술가 타입이지만 권위와 권력에 대한 욕망도 있는 편.
오, 맞나요? 어느 정도 맞나요?
언젠간 내가 저 자리에 꼭 <laughs>
자, 94JS님, 까만색도 있나요? 라고 했는데요.
까만색, 네, 있습니다.
있습니다. 자, 검정색은 나를 따르라.
네.
남을 다룰 줄 아는 재능이 탁월해서 상황과 현실을 자신에게 유리하도록 바꾸는 계략가라고 합니다.
오, 좋은데요? 지금 <laughs> 심리 테스트 재밌으신가 봐. 색깔이 여러 개 막 올라오고 있어요.
<laughs>
제가 다 관심법으로 꿰뚫어 본다고요. 자, 그럼 오늘도 언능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댓글 이벤트 당첨자부터 발표하겠습니다.
네.
지난번 주제는 밸런스 게임이었죠.
네.
100% 확률로 1억 받기랑 또는 50% 확률로 100억 받기, 이 둘 중 여러분의 선택과 그 이유를 남기는 거였는데요.
저는 무조건 50%로 100억입니다. 인생 뭐 아니면 도 아니겠습니까?
아, 그쵸. 100억 50% 확률로 동손이면은 어떡하죠?
동설이면 어쩔 수 없죠. 그럼 없는 돈으로 그렇게 살아야죠.
<laughs> 그쵸. 네.
저는 열심히 로또를 매주 사도록 하겠습니다.
그쵸.
자, 그럼 당첨자 발표를 해볼게요.
네.
자, 아도니스님, 뮤엘씨님, 짜이언님, 김민건님, 도미니온님, 업다운님, 큐큐큐큐님, 슈퍼페리스님, 김지민님, 정팔님.
<laughs> 10분 축하드립니다. 방송이 끝난 후 1000다이아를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자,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썰전이 오갔던 댓글 한번 읽어볼까요?
한번 볼까요?
자, 읽어볼게요.
네.
아이디 뮤엘신님, 100억 받기. 친구 10명만 모아서 100억에 도전한 다음에 그중 한 명이라도 걸릴 테니까 그 돈으로 n분의 1 하면 이득. 오, 굉장히 똑똑해요.
오, 똑똑한 방법이야. 근데 마치 저번 주에 장진영 같은 친구들과 한다면? <laughs> 결국엔 빵원이지.
<laughs> 근데 조금 약간 현명한 것 같아요.
<laughs>
네, 현명한.
약간 현명해요. 저 같으면 5명은 1억 받게 하고 이제 노나 가진다 생각하고.
네. 근데 만약에 친구가 100억을 당첨이 됐다 해도 그 돈을 저에게 준다는 그런 보장이 없다는.
네. 보장은 없죠. 네네. <laughs> 다음 댓글도 한번 읽어볼게요.
네. 네.
아이디 쿄쿄쿄쿄님 1억 받기. 물론 50% 100억으로 받으면 좋지만 못 받는다면 1억도 못 받았다는 사실로 계속 정신적으로 힘들 것 같아요. 1억이라도 받으면 그래 이게 어디야 라면서 정신승리라도 할 수 있잖아요.
이런 방법도 현명한 방법이에요.
이게 정말 똑똑한 방법이긴 하죠.
네. 네, 100%니까요.
네, 정말 똑똑한 방법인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아이디 읽어볼게요.
네.
아도니스님 1억 받기. 1억 받기가 많네요. 저는 제 운을 믿지 않습니다. 모마에서도 50%는 생각보다 잘 터지지 않더라고요. 현실은 아니지만 이 돈으로 부모님께 효도하고 제 자신을 위해서라도 쓰고 모마에도 조금 쓸게요. 찡긋. <laughs> 모마에.
오, 모마에도 <laughs> 써주신다니. 감사합니다. 이거를, 다음 댓글 이벤트로는 내가 제일 싫어하는 음식을 이유와 함께 남겨주시면 되고요.
네. <laughs> 네.
네.
그리고 여러분의 이야기를 자유롭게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주에 댓글 남기신 분 중 10분을 추첨해서 1000다이아를 드립니다.
근데 계속해서 심리 테스트가 올라오고 있거든요.
네.
진짜 마지막으로 딱 한 분만 뽑아볼까요?
네, 그럴까요?
지금, 파랑색도 나오고 흰색도 나오고 파랑색이 또 나왔고 갈색도 나왔어요.
갈색도 나오고요.
갈색을 한번 해볼까요?
갈색은 좀 궁금하긴 해요.
오동나무님의 갈색. 제가 갈색을 한번 읽어드릴게요. 자, 갈색. 단단한 호두. 허세는 1도 찾아볼 수 없는 솔직한 사람으로 다른 사람을 격려하는 데 탁월한 능력이 있다. 때로는 자신의 의견을 굽히지 않고 완고한 모습도 있지만 팀에게는 협조적인 팀플 최적화 유형. 오, 과제할 때 장난 아니시겠어요, 인기가.
그리고 게임할 때 장난 아니시겠어요? <laughs> 팀플이 제일 중요한 게임을 하시면.
<laughs>
<laughs>
지금 왜 당첨이 안 될까라는 댓글을 봤거든요. 저희가 곧 쿠폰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쿠폰은 조금만 기다려! 자, 오늘은 타임어택 챌린지로 진진이와 대결할 건데요. 오늘은 어떤 종목이죠?
바로바로 콩 옮기기입니다. 30초 동안 더 많은 콩을 옮겨야 하는데요.
네.
여러분은 누가 이길지 이름과 회원번호를 남겨주세요.
회원번호는 모마에 접속한 후 설정, 클릭, 게임 정보에서 숫자 9자리를 확인해 주시고요. 정답 맞힌 3분을 추첨해서 S각성의 돌을 드릴 예정입니다.
자, 제가 스포를 조금 하자면 정말 <laughs> 저를 응원해주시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번 때 보면 제가 너무 가볍게 이겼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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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저 응원하지 마세요.
<laughs>
<laughs> 여러분 저 응원하지 마세요. 제발요.
저를 전적으로 믿으세요, 여러분.
아니요, 아니요. 저 하지 마세요. 네.
립도리님이 무승부도 있나요? 오! 예리해! 그럴 수도 있겠다.
무승부도, 네.
실전은 모르는 거예요. 제가 갑자기 막 손을 떨 수도 있는 거고, 그건 모르는 거예요.
네. <laughs> 그쵸, 그쵸, 그쵸.
갑자기 젓가락이 부러질 수도 있는 거고.
갑자기 엎을 수도 있는 거고요.
그죠, 그죠.
그쵸, 그쵸.
<laughs> 자, 그러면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자, 타이머가 준비되면 바로 시작할게요.
네.
네, 준비, 시작! 저 손 떨려요. 뭐지? 이 긴장감 없는데. <laughs> 이 도전은 뭐지?
자꾸 도망갑니다. <laughs> 도망가요.
얘 너무 웃겨서.
맞아요. 안 찍혀요. 죄송해요.
감사합니다. 여기 하나 넣어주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
저도 하나 넣어주세요.
<laughs> 여러분, 육안으로 딱 보이시죠? 아, 잠깐만. 튕긴 것 좀 여기 넣을게요. 아, 진짜. 너무 못하시네요. 자, 이거 누가 봐도 제가 이겼지만 한번 세볼게요.
아, 너무 웃기네요. 자, 네. 한번 세볼게요.
자, 시작. 자, 하나, <laughs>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3개요. <laughs> 7, 8, 9, 10.
아, 10개네요. 제가 그다지 그렇게 잘한 게 아닌데 진진이가 너무 못했어요.
와! <laughs> 나 진진님을 믿었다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 뽑지 말라고 하셨잖아요.
지금 현태님이 콩 옮기기 어려운데요? 이거 어려워요. 그리고 쇠젓가락이다 보니까 이 쇠젓가락이 굉장히 미끄럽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맞아요.
생각보다 쉽지 않아요.
저번에도 저희가 쇠젓가락으로 했었나요?
그랬대요. 근데 아닌 것 같아.
기억이 안 나요. 오늘 더 특히 안 되는 것 같네요.
왜 이렇게, 오늘 좀 그래요.
그쵸?
더워서 그런가?
<laughs>
그리고 훅튜브님이 떡볶이 담고 싶은 그릇이다. 아, 나만 그 생각하네요.
아, 떡볶이. 정말.
여기 비닐 하나 씌우고.
포장마차에서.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laughs>
여기에 거의 오뎅도 많이 담아주셨어요.
맞아.
<laughs>
지금 상구녀님이 자리상 태은이 유리하네.
어?
바꿔서 해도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맞아요. 바꿔서 해도 제가 질 거예요.
제가 3배 이상으로 많이 넣었기 때문에,
박선희님, 진진똥손.
저번 주부터 약간 이 친구가 손에 뭐가 꼈어요.
네, 제가, 네, 맞아요.
<laughs>
아, 요즘 좀 안 되네요.
지금 다이로님, 근데 젓가락질 실화인가?
<laughs>
젓가락질 되게 정으로 배웠는데, 여러분 이게 콩 옮기는 게 생각처럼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laughs> 네. 립도리님, 진 사람 벌칙해주세요.
뭐가 좋을까요?
뭐가 좋을까요? 그냥 그냥 제가 벌칙 당했으면 좋겠는 거 아니에요?
강승권님이 진진 손에 살쪘다 찍찍.
<laughs> 어떻게 하셨어요? 저 손에 살찐 거? 어떻게 하셨어요?
<laughs> 진진이 손 별명이 70kg 손.
저 옛날부터 별명 있어요. 80kg예요.
아, 80kg. 아, 제가 네.
저 옛날부터, 네.
되게 되게 튼튼해요.
이렇게 비교해보자면 제가, 네, 하얗고 굵어요.
<laughs> 되게 튼튼.
되게 튼튼해요.
이게 여기가 엄청 엄청 두꺼워요.
맞아요. 제가 손을 아버지를 닮아가지고요.
되게 얇거든요.
여기가 되게 단단해요.
예.
모든 뼈가 다 단단해요.
그럼 오용상님이 콩 먹기나 하지. 벌칙으로 한 3개 드세요.
네? 이거 먹어도 되는 콩인가요?
<laughs> 이걸 먹네.
<laughs>
이빨 부러지신 거 아니죠?
이거 먹어도 돼?
먹어도 되지 않을까?
맛이 너무 없어.
맛이 없대요. 일단 치워버리죠.
일단 벌칙 제대로 했네요.
그게 아니라 진진이가 이거 엎을 것 같아요. 잠깐만 좀 치울게요.
네. 치울게요.
치우고 우리 추첨을 합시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대결은 제가 이겼고요.
맞아요.
너무 거뜬히. 여러분 지금 손가락이 아프신가요?
안 아파요, 하나도.
<laughs>
<laughs> 자, 정답자 추첨하기 전에 선착순으로 뽑는 게 아니라는 거 다들 참고해주세요.
네, 지금 아직도 저를 응원해주시고 계시네요.
네.
일단 제가 한번 추첨해보겠습니다. 자, 회원번호 8197로 시작하는 옵시님 축하드립니다.
자, 두 번째는요.
네.
회원번호 8249로 시작하시는 WWS1님 축하드립니다.
제가 바로 뽑아둘게요.
네.
회원번호 8206으로 시작하는 김지현님 축하드립니다. 이 세 분께는 S각성의 돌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나.
라이브가 끝나니 우편함을 꼭 확인해주세요.
네. 네.
자, 오늘도 보너스로 운세 코너가 준비돼 있죠.
네, 마찬가지로 세 분의 운세를 뽑아드리고요. 게임 보상이 있는 건 아닙니다.
네.
재미로 하는 거죠. 고민이나 걱정이 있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세요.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Put your hands up!
천상태자님이 콩순이 태은.
아, 콩순이요?
저 콩순이 닮았나요?
<laughs> 맞아요.
콩순이 그 인형 맞죠? 그 되게 이러고 있는 게 맞죠?
<laughs>
<laughs> 지금 운세 손을 들어주셔야 되는데, 진진이가 한번 뽑아주시죠.
자, 제가 뽑아볼게요.
네.
이승열님 손 하셨어요. 네, 손을 하셨으니까 제가 뽑아드릴게요.
오. 네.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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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잘 뽑아라.
제가 공무원인데요.
너무 시끄러워요.
자, 네.
오케이.
가보도록 할게요.
네. 이 와중에 발 누구예요? <laughs>
자, 기분 전환이 필요한 날입니다. 자신에게 특별한 선물을 해보세요. 오, 자, 바로 백화점으로 가세요.
오! <laughs> 못 샀던, 사고 싶었던 그것을 사시면 됩니다.
네. 자, 백화점 닫을 시간인가요? 저 빨리 서두르세요.
<laughs> 인터넷으로 사셔도 돼요.
네, 인터넷으로 네, 사셔도 됩니다.
네. 네. 기분 전환 제대로 하시겠네요.
네.
자, 손이 지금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 여러분 발을 드시면 안 돼요.
네. <laughs>
네. 자, 송현주님, 제 운세 봐주세요. 이렇게 깔끔하게 운세를 봐달라고 하시면 그대로 말을 또 고지 그대로 듣는 스타일.
네. 네.
<laughs> 자, 초록색을 한번 뽑아볼게요.
네.
야! 많은 일들 때문에 쌓였던 스트레스가 풀어지는 날입니다. 와우, 대박이다.
와우.
이건 내가 갖고 싶은 운세인데?
저도요. 저도 갖고 싶은 운세인데요.
오, 아주 좋은 운세입니다. 제가 요새 잘 뽑습니다.
부럽습니다.
<laughs> 나쁘진 않았어요.
저도 나쁘진 않았어요. <laughs> 돈을 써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
<laughs> 근데 그거 내가 갚아야 되잖아.
<laughs> 그쵸, 그쵸.
<laughs>
그쵸, 그쵸.
지금 쿠폰 달라고. 쿠폰은 조금만 기다려.
기다려!
자, 진지리도 하나 또 뽑아주세요. 네.
네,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네.
누텔라 잼님, 다음 주 기말고사인데 잘 볼 수 있을까요?
너 잘 뽑아야 한다잉.
제가 잘 뽑아드릴게요.
그래.
네. 제가 한번 뽑아볼게요.
나 왜 불안하지?
아닙니다.
자, 한번 보자.
<laughs> 지나간 일에 미련을 두지 말고 새로운 모험을 즐기세요. <laughs>
아야, 너무 안 좋잖아. <laughs> 지나간 걸. 아니, 잠깐만.
미련을 두지 말아요. 말아요. 예, 시험은 다 공부한 만큼 된 거니까요. 네. 새로운 모험을 즐기세요. 네네.
저 손에 뭘 발라둔 거야, 정말.
<laughs>
약간 똥냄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똥손, 똥손.
<laughs> 지금 깡님이 지나간 점수라고.
아, 네.
<laughs> 너무 슬픈데요? 지금 이정현님이 손금 보는 중이냐고 하시는데 지금 운세를 봐드리고 있습니다. 한 번만 더 뽑아드릴까요?
네. 네, 그럴까요?
머리를 들게요. 머리를 들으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손을 들어주세요.
손, 손, 손.
지금 인트님이 손, 저 당첨이 안 돼요. 그러면 제가 뽑아드리죠. 좋은 걸 뽑아드리죠.
네, 뽑아주세요.
아, 잠깐 왜 안 뽑히죠?
좋은 걸로 뽑아주세요. 요즘에 금손이니까요.
좋은 거 나와라.
짠!
<laughs> 진진님 똥손이시네요.
<laughs> 맞아요. 다 똥손 맞아요.
당신이 한 실수를 보기 좋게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오게 됩니다. 진진이 뽑았던 거 다시 넣었나요?
네.
아! 젠장.
왜요?
똑같은 걸 뽑았나 봐요.
<laughs> 아니요, 똑같은 거 안 뽑았습니다.
아, 다른가요?
다릅니다.
나쁘지 않네요.
네.
만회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온다고 합니다.
짠!
지금 송현주님이 이광수급 똥손 느낌? <laughs> 그 계란 한 판 중에서 날계란을 한 번에 찾으신 그 이광수님의 손을 말씀하시는 거죠?
저도 아는 그,
예예예. 오늘의 운세로 고민에 대한 해답이 나왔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이제 여러분이 애타게, 애타게 기다린 쿠폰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전에 저희가 모집하고 있는 사연 신청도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사연 신청은 영상 더보기에 있는 링크를 통해서 할 수 있고요.
네.
내가 가장 맛있게 먹은 인생 라면에 관한 사연을 남겨주시면 되는데요.
배고파.
이때 먹게 된 이야기나 레시피도 함께 남겨주시면 저희가 유심히 보고 뽑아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
좋아요.
자, 안드로이드는 상점에서 쿠폰 클릭, 유튜브 모마TV 깜짝 쿠폰 이벤트에서 등록할 수 있고요.
아이폰은 영상 아래 더보기 혹은 유튜브 커뮤니티에 올려둔 링크를 통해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전체 쿠폰과 타임어택 쿠폰을 먼저 공개할게요.
자, 프리미엄 뽑기권 10회 전체 쿠폰이고요.
A 마법석 1에서 4 뽑기 타임어택 5분입니다.
하나, 둘, 셋, 야!
야!
시간여행자!
미래에서 온 편지!
시간여행자!
미래에서 온 편지!
시간여행자!
미래에서 온 편지를 타자로 써주세요.
네, 보이시죠?
네.
여러분, 지금이에요. 얼른 치시면 됩니다.
지금이니! <laughs>
<laughs> 지금 보자. 지금 열심히 쓰고 계신가 봐요. 손을 이제 그만 드셔야 돼요.
네.
네, 손 <laughs> 운세 다 뽑았어요, 이제.
두 분 얼굴이 너무 빛이 나서 쿠폰 번호가 눈에 안 들어와요.
얼굴이 너무 빛나서.
그러시면 안 되는데 이상하게 약간 <laughs>
<laughs> 이렇게 하시죠. <laughs>
똑똑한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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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지금 조희태님이 당첨도 안 되고 손도 안 되고 그렇다면 전체 쿠폰.
<laughs> 전체 쿠폰이 있잖아요.
<laughs> 그렇다면 전체 쿠폰.
걱정하시지 마세요.
이거는 다 드리는 거예요. 자, 그럼 마지막 선착순 쿠폰, 선착순 두 가지 쿠폰을 마저 공개하도록 할게요.
네. 공개할게요. 네.
자, 슈퍼 프리미엄 뽑기 실패 선착순 777명이고요.
S 태양석 1에서 4 뽑기권 선착순 50명입니다.
하나, 둘, 셋, 야!
야!
빛의 속도, 빛의 속도, 빛의 속도 늘 타자로 적어주세요.
상대성 이론. 상대성 이론. 상대성 이론. 타자로 써주세요.
보이시죠? 지금 의리집 의리음료님이 태은님 혹시 고향이 전라도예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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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어떻게 알았대요?
어떻게 알았디야?
<laughs> 전라도 여행.
<laughs>
<laughs> 아니, 태어난 것만 전라도고요.
어떻게 하셨죠?
저 서울에서 서울 사람이에요.
네. 서울 사람인데 어떻게 알았죠? <laughs> 신기하네요.
<laughs> 억양이 약간 있나 봐요.
네. 오늘은 선착순 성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곧 여러분이 보내주신 사연을 읽어보는 시간을 가질 테니 아직 안 남기신 분들 망설이지 말고 꼭 보내주세요.
네, 댓글 이벤트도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네.
지금 앨리스님이 저번에도 그랬듯이 다 먹었다. 이걸 또 욕심쟁이!
와우!
<laughs>
와우! 진짜 대단하신 거예요.
대단하시죠?
하고 싶어도 못하는데.
지금 DCS님이 웃음 웃음을 보내주셨는데 이거 다 먹었다는 뜻인가요?
오.
자, 진지도 좀 읽어주세요.
자, 말투 보면 딱 답 나와 불지. 어디세요, 고향?
전 남원이요. 춘향이 고향.
저는 서울인데. <laughs> 서울이 고향인데요.
<laughs> 와정현님이 50명은 오늘도 실패. 아, 손가락이 조금 느리셨나봐요.
그런가 봐요.
지금 김규문님이 타임어택도 보여달라고 하시거든요. 지금 오늘 공개한 쿠폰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네.
이렇게. 자, 보이시죠?
오.
가만히 있을게요.
네, 가만히 있을게요.
네. 남원 여기 1위. 오! 반갑다! <laughs> 반갑다!
반갑다! 스트로베리 쿠폰 다 먹었습니다. 진진님 고마워요.
와우!
<laughs> 본인 아이디를 지금 적어주시면서 스트로베리 쿠폰 다 먹었어요.
어디 보자. <laughs> 지금 천상태자님이 777명 꽝임. 저런 손가락이 조금만 빨랐더라면 됐을 텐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런.
저 렉 걸려요. 어떡해. 쿠폰. 전체 쿠폰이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네, 오살리님이 처음 왔는데 꿀잼 깍깍깍깍.
<laughs>
<laughs> 특이하게 웃으시네요.
깔깔깔깔깔.
깍깍깍깍.
쿠폰을 다 먹어서 꿀잼이라고 하시는 거겠죠?
<laughs>
<laughs>
자, 이제 진진이가 정리 좀 해주실래요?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고생하셨습니다. 나를 다독여주고 에너지 충전하는 즐거운 주말 보내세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laughs>